다이소 애견용 패션 양말 배트맨이 되어봅시다. 송이가 요즘에 마루가 미끄러워서 양말을 한번 신겨보려고요. 양말이 배트맨 너무 귀엽죠? 양말 뒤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가 있어서 한번 신겨보려고요. 발에 땀이 나겠지만 그냥 한번 테스트입니다. 시험으로. 사실은 근데 매트를 지금 깔 준비 중이에요. 송이야, 신겨보자. <laughs> 네 개네. 귀여워. 신어보자. 어디? 앞발부터. 너무 귀엽지 않아?
응.
응.
못 신길 것 같은데?
그래? 잘 신겨봐.
너무 작아.
이게 제일 작은 용인데 수호짜리.
그러니까 너무 작아서.
송이는 작아. 큰 거는 양말이 벗겨져. 지금 오빠랑 방금 만나갖고. 신어보자. 그래, 정신없을 때 얼른 신겨보자. 원래 아가들도 이렇게 뭔가 등원, 양, 옷 입히기 이런 게 힘들다고 그래갖고 텔레비전 있잖아.
응,
뽀로로 이런 거 틀어주고 그러고서 그때 옷 입히고 막 밥 먹이고 정신없을 때 그렇게 한대.
응,
<laughs> 이게 뭐야? 잘 안 되네. 발톱에 걸려?
응.
걸려?
살짝?
잘 신겨. 아, 귀여워. 어떡해. 근데 이제 여름이라 어차피 못 신길 것 같아. 너무 귀엽다. 아, 장갑 낄 것 같아. <laughs> 도망가. 아이, 배 귀여워.
쏙?
송이, 어때? 사실 지금 뒷다리 수술을 해서 슬개골 수술을 해갖고 뒷다리만 좀 신겨도 뒤만 안 미끄러져도 좋은데, 그지?
응.
아, 귀여워.
야, 이제 발이 하나 안 들어왔어.
<laughs> 골목 낀 것 같아.
아, 아깝다.
뒷다리를 먼저 껴봐.
어, 아, 선생님.
<laughs> 아, 귀여워. 송 선생님.
안 됐어.
정신없을 때 하나 끼웁시다. 배트맨. 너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응. 귀여워, 귀여워. 내돈내산 한번 해보는 템. 한 번 하고 나 안 신을 것 같지 않니?
응.
<laughs> 그래도.
너무 안 신겨져요.
아, 귀여워, 송이. 야, 자기 손이 지금 완전 젖었어. 어? 송이 침을 흥건해.
아이씨.
화내지 마세요, 선생님.
다 신었어?
응? 얘가 이쪽 다리가 흐물흐물해.
응.
됐다.
<laughs> 가보자. 송이야! 오빠랑 가보자. <laughs> 가봐. 아. <laughs> 귀여워. 아, 뭐야, 나 밖에. 한자. 아, 골무 한자. 아, 뭐야, 여기도 있어. 신데렐라는 어려서 장갑을 꼈네요. 아가가가가가가. 아, 또 벗겨졌어. 한 짝만 남았습니다.
한쪽만 남았어.
송이 양말 착용기 끝. 안녕? 한 짝만 남았습니다.